생각만 해도 눈물 나는 애니 속 불쌍한 캐릭터 TOP5. 5위 유명한. 뒷목에는 마취총의 흉터가 가득가득한, 눈치는 정말 오지게 없는 엉터리 탐정 유명한 아저씨. 한편으로는 코난 때문에 유명한 탐정이 되었으니 엄청난 수혜자이지만 앞서 말했듯이 뒷목에는 정말 도대체 몇 번의 총을 맞은 걸까요? 지금까지 에피소드를 따지자면 정말 살아있는 게 신기한 거 아닐까요? 그래도 생긴 것도 멀쩡하고 한 번씩 유도할 때는 오 멋있기도 하지만, 아니 이제는 솔직히 코난이 남도일인 거 알만하지 않나요? 항상 코난에게 이용당하기만 하는 것 같아서 불쌍한 캐릭터 5위에 선정되었습니다. 4위 로켓단. 로켓단 중에서도 똑똑한 인재들이라는 로사, 로이, 냐옹이. 벌써 24년 동안이나 피카츄를 쫓아다니는데 매번 실패하기 일쑤죠. 항상 100만 볼트를 맞고 하늘로 뿅 하고 날아가고, 근데 또 절대 죽지도 않아요. 이런 끈질긴 생명력과 노력 팔아서 밥도 굶고 다니면서 기계도 열심히 만들지만 그럼 뭐해요. 피카츄가 100만 볼트 기술 하나로 다 부시고 다니는데. 작가님, 우리 인간적으로 로켓단 다른 포켓몬 잡게 해줍시다. 진짜 그 24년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3위 톰. 톰과 제리의 슬랩스틱 코미디로 똑똑한 제리에게 매번 당하는 톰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톰은 음악적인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으며 오케스트라를 지휘한다거나 댄스, 당구, 볼링, 테니스 등 운동신경 또한 매우 뛰어나죠. 그런데 도대체 왜 제리에게 매번 멍청하게 당하기만 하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어릴 때는 톰이 단순히 멍청해서 당하는지 알았는데 지금 보니 톰이 제리를 많이 귀여워하고 좋아해서 져주고 당해줬다는 생각도 드네요. 2위 징징이. 스폰지밥의 최고 불쌍한 캐릭터 징징이. 예술인이 되고 싶지만 재능이 없어서 정말 싫어하는 스폰지밥과 함께 끔찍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알바를 하죠. 안타까운 건 그렇게 싫어하는 스폰지밥은 징징이에게 없는 재능을 다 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려 하지만 스폰지밥과 뚱이가 항상 망쳐버리기 일쑤죠. 매번 스폰지밥에게 당하기만 하고 심지어 죽을 뻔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지만 한 에피소드에서 더 이상 참을 수 없던 징징이가 오징어 마을로 이사를 간 후 자신이 스폰지밥이 하던 짓을 똑같이 재현하여 쫓겨나면서 자신이 스폰지밥을 좋아했다는 걸 깨닫는데요. 오히려 이런 부분이 더더욱 불쌍한 캐릭터라고 느껴집니다. 1위 고길동. 평화롭던 고길동 집에 갑자기 들어닥친 둘리 일당. 둘리와 친구들은 인성 쓰레기 캐릭터 1위로 뽑힌 적이 있을 만큼 민폐의 끝판왕인데요. 조용히 지내기만 해도 감지덕지인데 남의 집에 무전취식을 하면서 집주인인 아저씨를 무시하고 괴롭히고 동네 사람들한테도 사고를 쳐서 아저씨가 막대한 손해배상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집까지 전부 다 부서집니다. 정말 이 정도면 고길동 아저씨가 부처님이 아닌지 의심스럽네요. 매우 극악무도한 악행과 민폐를 저지르는 둘리 일행 때문에 고길동 아저씨가 불쌍한 캐릭터 1위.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불쌍한 것 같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